안녕하세요. 네. 네, 좋다. 타이타닉 찍겠는데? 내려갈 수도 있어. 다가 잔잔해. 여기 응, 카드 여기는 카드 응. 안 치겠다. 물물 언제 빠지지? 네. 들어가서 삼각 하나 잡아야지. 아무것 아무것도 <laughs> 어, 안, 안, 안 가져왔잖아. 어떻게 이런데 예약했대? 뭐가 끝이야? 어, <laughs> 请喝茶。 우와 피자냄새 아 피자 빨리 열어봐 되있다 아, 밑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 어, 이게 그것들이야 이자겠지응 피자 것같라 따라따따따따 아와 어우 냄새 응. 맛있겠다! 근데 페가 좋은데 엄청 바삭바삭할 고 같아 응뭔나그 반으로 그냥 한 번에 먹어 이거 어떻게 한 번에 <laughs> 음, 맛있다. 바삭한 게더 맛있어. 밖에 내놓으니까 음. 금방 식었네. 근데 안 따뜻한데? 음, 맛있다. 밥이다. 음~~ 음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 리본 꺾였다 딸랑 종이 있어? 없어 <laughs> 아 이쁘다 이거 <laughs> 귀여. 이쁘다. 응. 전런데소 산타랑 루돌프 인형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볼링마스 t 어, <목소리> 산 같아. 산. 공룡몸두 같아 두 개, 구나두 개, 누나? 가 개, 두 개, 누나? 두 개, 발바닥 개, 누나? 두 개, 누나? 두 개, 누나? 두다누어두 개, 누나? 두 개, 누나? 두 개, 돌려다는 거네. 그래? <laughs> 이거 괜히 갖고 왔어. <웃음> <이거> <웃음> 엄청 찾았잖아. 자, 이런 화이트 아. 와인은 처음 마셔보는데? 어, 나도 화이트 와인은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아. 되게 달달한 와인이야. 한번 먹어볼까? 너무 많이 따어나 이게 뭐야? 이게 유리야? 이게 유리 맞아? 유리야. <laughs> 짠하지 마. <laughs> 음. 음. 홍뇨수 같아. 응. 음. 맞아. 이게 캘리비 찜. 응. 음. 이었어 응. 아 뭐야 이거 머리띠? 응? 아니 뭐? 왜? 크리스마스라고 그 머리띠 한 거야 사슴뿔? 누돌뿔누돌뿔 예쁘지? 아그 창피해? 건거해 아니야? 응? 진우. <laughs> 맛있다. 와이 맛있지 않아? 응. 괜찮아. 응. 한숨도 못 잤어. 아 정말 바람 때문에 너무 고생 너무 힘들어서 잠도 못 자고. <laughs> 우리 집에 가자. 그래 가자.